안녕하세요. 엄마 사람 친구 모로예요. 엄마 같다는 게 실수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 보셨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가 여행이나 영어 공부에도 관심이 있고 그리고 외국 문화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이 있어서 그런 유튜브 영상을 굉장히 많이 찾아보는 편이거든요. 근데 그런 영상을 보다가 어떤 말을 듣고 그럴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이랑 생각을 좀 버무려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바로 요 영상인데요. 제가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가서 한번 보고 오시면 얘가 무슨 얘기를 하려는지 조금 더 이해를 하실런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엄마들의 이야기랑 무슨 상관이지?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외국분들이 한국 사람들이 외국인들에게 하는 말들 중에 약간 실수라고 느껴질 수 있다고 하는 포인트가 굉장히 엄마 같다, 나를 아이 취급한다 라고 하는 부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영상을 보고 1번은 아, 이렇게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굉장히 챙겨주려고 하는 문화를 가지고 있구나, 외국 사람들이 보기에. 그리고 두 번째는 아, 그런 문화를 그렇게 적극적으로 남의 삶에 대해서 <laughs> 적극적으로 챙겨주려고 하는 그 모습들을 엄마 같다고 표현을 하는구나, 나를 아이 취급한다고 엄마 같다고 생각을 하는구나, 이 엄마라는 캐릭터는 만국 공통인가? <laughs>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엄마 같다라고 하면 어떤 느낌이 생각이 나세요? 굉장히 세심하고 자상하고 따뜻하고 포근하고 나한테 뭔가 해결해 줄 수 있을 것 같은 사람? 그래서 세상 안기고 싶다가도 제일 도망가고 싶은 사람이 엄마이기도 한 것 같아요. 나의 삶에 너무너무 적극적으로 개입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너무 많은 <laughs> 잔소리들을 퍼붓는 사람이 엄마이기 때문에. 저희 엄마도 잔소리 엄청 하시거든요. 근데 저도 엄청 해요. <laughs> 칭찬, 응원, 격려, 혹은 정보 이런 것들을 빙자한 잔소리, 아니면 그냥 잔소리도 많죠. 그런 엄마의 잔소리로부터 막 도망치고 싶었던 20대에 21살의 아이를 낳아서 키우던 제 친구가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엄마가 되고 나니까 잔소리 호르몬이 몸에서 나오는 것 같다고. <laughs> 그때는 그냥 웃어서 넘겼었는데 제가 엄마가 되고 보니까 물 한 컵을 주면서도 물 두 손으로 잡어, 먹고선 책상 위에다 올려놔, 책상 가에 말고 책상 안쪽에다 올려놔야지, 걸어갈 때 옆에 책상 치지 마, 그래놓고 결국에는 쏟아요. 그러면 거봐 엄마가 하면서 물을 닦죠. <laughs> 정말 10번의 잔소리를 하고도 11번의 잔소리를 하지 못하는 것이 아쉬워지는 것이 <laughs> 그것이 잔소리의 패턴인 것 같아요. 엄마는 아이가 태어나면서부터 쭉 그렇게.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딸깍 모드가 바뀌어서 아, 이제 너는 너의 삶이니 너의 삶에서 나는 손을 떼겠노라 하고 <laughs> 그렇게 갑자기 모드가 변경이 될 수가 있겠어요. 왜 80이 돼서도 60 먹은 자식을 보면 자조심해라 자조심해라 한다고 하시잖아요. 그러면서 엄마의 잔소리라는 이름에 관심이 조금씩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런데도 여전히 그냥 엄마가 잔소리하면 아, 알았어 그만해 알어 막 이러면서 <laughs> 버르장머리 없이 대답을 할 때도 많이 있죠. 그래도 이제는 알아요. 그게 나를 향한 엄마의 무한한 관심과 무한한 사랑과 무한한 걱정이 어쩔 수 없이 만들어내는 말들이라는 걸. 제가 제 아이들에게 그런 것처럼요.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는 아, 엄마도 연습을 해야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이 엎어져도 기다려줄 수 있는, 천년 만년이 걸려서 하는 일을 그냥 기다려서 지켜봐 줄 수 있는, 그것이 어떻게 보면 엄마의 다음 단계 레벨업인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또 아직 3세, 5세면 아, 내가 아직은 내가 엄마로서 뭔가 좀 더 해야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근데 또 80세가 되어도 60세 자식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시겠죠. 아직도 내가 엄마가 해줘야 하는 그런 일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연습을 해볼까 해요. 잘 될지 모르겠지만 엄마의 능숙한 손만큼 따라오지 못하는 아이의 손을, 그리고 엄마의 빠른 발걸음만큼 따라오지 못하는 아이의 느린 발걸음들을 이제는 조금 기다려볼까 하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나중에 아기가 커서 아, 알았어, 저처럼 <laughs> 아, 알았어, 내가 알아서 할게, 그런 말을 하면 좀 아차 싶을 것 같긴 해서요. 오늘의 실천 과제를 저한테 던져볼까 해요. 아기가 화장실에 가서 팬티를 내리려고 할 때 버벅버벅 대고 있으면 전 분명히 내려주고 싶겠지만 그때 아, 그래, 팬티를 빠는 한이 있어도 내가 네가 하는 걸 기다려보마 하고 한번 오늘은 기다려볼까 합니다. 오늘 제가 꼭 그걸 참아서 0.0001단계라도 레벨업을 할 수 있는 엄마가 되기를 여러분 같이 응원해주세요.
아, 뭐야? 엄마 유튜브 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